봅니다. 사무엘하 삼 장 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의 집은 어떻게 됐다고요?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요? 이유가 뭘까? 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누가 함께, 함께 했기 때문에 점점 강해졌습니까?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역대상 십일 장 구 절에도 똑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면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아멘. 여러분, 점점 강성하여 가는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해 점점 강성하여 가기를 바랍니다. 아니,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점점 강성하여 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이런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대흥교회가 이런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민족이 이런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이런 복을 받았는가? 한마디로 하나님 잘 섬겼어. 하나님 잘 알았어. 하나님 잘 경외했어. 하나님 진짜 경험했어. 이런 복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인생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하나님 바로 알고 바로 섬기는 겁니다. 모든 인생의 축복이 누구의 손에 달려 있습니까? 강해져 가고 약해져 가는 그 모든 것 누구 손에 달려 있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목숨 걸고 하나님 잘 믿어야 돼요. 목숨 걸고 하나님 알고 경험해 가야 됩니다. 이 최고예요. 제가 성경을 읽으면서 깨닫고 저도 이런 복을 받기를 원하고 또 대흥교회가 정말 이런 복을 받기를 원하고 여러분 또 이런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딴 거 다 손해 놔도 하나님 붙잡으면 됩니다. 아멘. 여러분, 딴 거, 시시한 거, 세상의 거, 좋은 거 얻으려 하다가 하나님 놓쳐버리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세 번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지시로 사적으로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지요.
유다 지파에 의해서 부분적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온전하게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 의해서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처음 기름 부음 받을 때는 약 십오 세에서 십칠 세 어린 소년, 소년이었습니다. 그 다음 삼십 세 유다 지파에 의해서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약 삼십육 세 내지 삼십칠 세 이스라엘 지파 전 지파에 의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처음 기름 부음을 받고 난 후에 세 번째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기까지는 약 이십 년이 걸렸습니다. 한꺼번에 왕이 된 게 아닙니다. 기름 부음 받았지만 서서히 점점 강해져서 결국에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때까지 점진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갖고 백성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애를 쓴 것을 성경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점점 강성하여 져가는 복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까 답이 나왔죠? 첫 번째로 하나님이 함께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셔야 됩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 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역대상 십일 장 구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 점점 강성하여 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함께 계실 때 어떤 복을 받았습니까? 사무엘하 팔 장 육 절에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에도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면 점점 강성해져 갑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고대 사회, 부족 사회에서 점점 강성해져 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정복해서 이겨야 됩니다. 놀랍게도 다윗은 점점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강성해져 갖고 하나님이 함께함으로 이기는, 승리하는 복을 받았습니다.
<coughs> 그러기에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확실한 증거를 얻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내 하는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우리가 점점 강성해가고 승리하는 복을 받으려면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블레셋이 듣고 많은 군대를 거느리고 쳐들어왔습니다. 호사다말하고 좋은 일이 있은 후에 나쁜 일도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어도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고통에 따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블레셋을 어떻게 물리쳤습니까? 이제 왕권이 확실하게 설 수 있는 비결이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여쭈어 이르되, 여쭈었을 때 하나님이 다윗에게 올라가라 명령했으면 이 차 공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봅니다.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아멘. 똑같이 전쟁에서 하나님이 똑같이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여쭐 때 상세하게 전략까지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참 이건 놀랍지 않습니까? 다윗은 전쟁에 있어서는 백전노장입니다. 탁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여호와께 여쭈었다는 겁니다. 올라가리까 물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전략까지 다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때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 차 싸움 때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저희를 엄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공격하라. 구체적으로 말해 주었습니다. 이거 외에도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사 절요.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 물을 때 하나님은 블레셋 사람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 블레셋 사람이 강적입니다. 그렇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여쭈어서, 하나님께 묻자와서 이 문제를 해결했다는 거예요. 새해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여러분 마음대로 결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판단으로 결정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경험이 많으니까 이거는 괜찮겠지. 어쩌면 저 같은 목사가 그럴 수 있어요. 이제 나름대로 목회 경험도 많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 안 묻고 경험적으로 내가 판단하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계속해서 강성에 갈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께 묻는 것, 기도하는 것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 정말 앞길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오리무중입니다. 럭비공처럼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여호와께 여쭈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세히 상세하게 전략까지 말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묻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점점 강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응답받은 대로 순종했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이십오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예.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하나님이 첫 번째는 마주 올라가 싸우라 할 때 순종하여 싸웠더니 승리했습니다. 두 번째는 후퇴하여 숨어 있다가 하나님이 지시한 때 치라고 했을 때 그랬더니 승리했습니다. 우리는 매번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성경학자 세클레이는 이스라엘 역사를 세 가지로 구분하면서 신앙의 세 가지 차원을 이야기했습니다. 제일 기는 애굽의 노예 생활로 억지로 일하던 시대입니다. 노예니까 억지로 일할 수밖에 없지요. 제이 기는 광야 생활로서 하나님의 계명을 들으면서 또 한편으로는 황금 우상을 섬기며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한편으로는 우상을 섬기면서 방황하는 시대입니다. 오늘 하나님도 섬기고 세상도 재밌는 것도 누리고 즐기면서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맘몬신도 섬기는 겁니다. 제삼 기는 가난 생활로서 하나님께 순종하고 감사하는 시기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삼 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제일 기는 초기 단계로 억지로 예수 믿는 때입니다. 억지로 끌려가서 교회 나오고 마지못해 교회 나옵니다. 우리 어린 자녀를 끌 수 있어요. 아내에 끌려나온 남편들이 끌 수 있어요. 제이 기는 광야의 삶처럼 한편으로는 신앙을, 한편으로는 불신을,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한편으로는 세상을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이런 사람 꽤 많아요. 제삼 기는 하나님 말씀을 따르고 그대로 순종하는 생활을 하면서 즐기는 단계입니다. 비록 우리가 천국 가지 않았지만 오늘날 가나안의 삶을 누리면서 신바람나게 신앙생활하는 단계입니다. 이런 사람 의심이 없어요. 거침이 없어요. 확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유합니다. 배짱이 있습니다.
다윗의 생애 그렇습니다. 다윗이 점점 강성해진 이유는 하나님을 잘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또 다윗을 보장해 주었습니다. 함께 계셨습니다. 어릴 때 하나님께 물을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응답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했을 때 절대적으로 순종했습니다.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이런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성경을 보면서 다윗이 정말 하나님을 제일 잘 아는 사람이 아닌가, 하나님을 가장 확실하게 경험한 사람이 아닌가 정말 사모합니다. 성경을 쭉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 이 다윗 한 사람 때문에 그 후손들의 그 왕위가 끊어지지 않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왕들을 판단할 때 기준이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처럼 정직하게 행하였더라. 다윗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였더라. 다윗의 모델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윗으로 인하여 복을 받는 걸 보게 됩니다. 신약에도 뭐라고 말합니까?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삭이 어떻게 축복을 받았습니까? 아브라함으로 인하여 똑같이 이삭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겠어요? 어떤 부모가 되겠어요? 여러분, 내가 다윗처럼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잘 알고 잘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로 인하여 복이 흘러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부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는 그런 분 되기를, 정말 그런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내 가정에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해요. 또 우리 대흥교회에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해요. 여러분, 하나님 잘 믿어보십시오. 온갖 좋은 것들이 다 따라옵니다. 점점 강성하여 갑니다. 두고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 잘 믿고 섬기면 대흥교회가 점점 강성하여 갈 줄로 믿습니다. 대흥교회 그런 교회입니까? 교회 아닙니까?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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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성해져 갑니다. 아멘.
이 시대의 모델 되는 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음 세대 키우는 모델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선교의 모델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젊은이가 가장 많이 모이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구미남교회 목사님 전석길 목사님 참 재미있는 분이에요. 이분은 삼십 목회하면서 부흥회 한 번도 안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도 처음에는 부흥회 안 돼, 또 여러 가지 헌신이 이제는 안 간다요. 나름의 고집이 있어요. 표도 한 번도 정해본 적이 없대요. 그런데 원래 표를 정했다는 거예요. 젊은이, 젊은이들이 열심히 모이는 교회. 장한 내가 단어는 아니지만 이런 주제로 젊은이가 열심히 모이는 교회. 지금 또 젊은이가 많이 모여요. 구미에서는 대표적인 교회예요. 대흥교회도 그런 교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젊은 여러분, 청소년 여러분들, 다윗처럼 하나님 잘 믿어보세요. 이런 놀라운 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도 가면 갈수록 강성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그렇습니다. 순종하면 그런 역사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저는 다